이미 손 롯데껌이네. 아짐, 혜택껌 한 통만 주시오.
혜택금 없는데.
혜택껌이 없다니라. 장난치지 말고 얼른 주시오. 바쁠게.
진짜 우리는 저 혜택 이런 건 취급을 안 하지. 롯데 이런 거만 딱 갖다 놓지 우리는. 딴 것 때문에 그런 거면 자자자 하나 가져갔어.
무슨 안 좋은 일 있어? 어? 아주 공격적이네. 아짐, 뭐 당신 사람을 빤히 쳐다보고 그래요?
내가요?
시방 아줌이 나를 쉬지 않고 끊임없이 지속적으로 빤히 쳐다보고 있는 중이다 이 말이요.
아저씨, 이 눈이 내 까이에요? 내가 내 눈깔 가지고 내 보고 싶은 대로 보는데 와, 뭐 잘못됐어요?
아무리 진눈깔이라고 사람을 양의를 보고 보든지 안 보든지 염병을 해야지. 지금 내 미안해. 내가 지금 말이 아직 안 끝났는데 여보세요, 여보세요. 하? 나 말꼬리를 잘라버려야. 어? 이런 닝기리 개호로 젓가락 마이친 기주가로 십파파 상놈의 십탱구리 여인 이거 분노해 말어. 어, 뭐요? 음에 하나를 먹어버렸어요. 어? 이 짝지락을 전화까지 마음에 안 들어. 아짐, 여인, 롯데껌 한 통만 주쇼.